네, 스타워즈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굉장히 스타워즈 팬이, 팬인데 저는 이제 첫 여섯 편만 좋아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이번에 이정재가 출연해서 화제가 되고 있죠. 스타워즈 시리즈 The Acolyte, Acolyte에서 이렇게 제다이 마스터로 등장합니다. 제가 이제 드라마 두 편 다 봤는데 이정재 굉장히 멋있게 나오고 어, 첫 두 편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세 번째 에피소드 세 번째 에피소드 삼 때부터 이제 굉장히 그런 엘지비티큐 메시지가 굉장히 강하게 나온다고 그러고 그때부터 이제 스타워즈 나는 더 이상 팬이 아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평론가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스타워즈 광적 팬들이 이제 팬들 중에 이제 평론가 활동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분들이 미리 봤는데 내용들이 너무 충격적이다. Star Wars Acolyte 삼 편 들어가면은 이제 더 이상 스타워즈를 좋아하기가 힘들어질 정도다. 이렇게 어, 평론을 했습니다. 저도 일, 이 편만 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조금 일, 이 편에도 문제가 되는 건 있는데 어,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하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에피소드 일, 이 보고 나서 스타워즈에 실망했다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트위터 상에, X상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용어 중에 하나가 이제 스타워즈였어요. 알아이피 Star Wars, 해시태그. 알아이피 Star Wars는 이제 어, Rest in Peace Star Wars, 스타워즈야 어, 편안히 잠들어라. 끝났다. 이제 스타워즈하고는 손 털겠다는 뜻이죠. Star Wars was better when the Force wasn't female. 포스가 여자가 아니었을 때 스타워즈가 더 좋았다. 삼 편이 아마 포스가 여자다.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포스가 여자라는 건 제가 볼 땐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억지 설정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꾸 그 주인공들을 여자로 일부러 억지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남성들을 좀 격하시키는 그런 어젠다를 펼치는 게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에 많은 분이 문제를 삼고 있는 겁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제 저기 어, Furfy Free Bro라는 분이 이렇게 트윗에 올렸는데 F U Lucasfilm, F U Disney, F U Leslie Headland, Headland. Leslie Headland는 이제 그 아콜라이트 감독을 얘기하는 겁니다. F U Amanda Stenberg. 주인공이죠. 여자 주인공이죠. 그 드라마 아만다 스탠버그도 에프유라고 그러고 루카스필름도 에프유, 디즈니 에프유. F U Disney Star Wars fan who still have the audacity to call us racist. 우리를 우리가 이 프로그램 별로 안 좋아한다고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비판하는 것도 너는 비판하는 무리들도 에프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정재가 제다이 마스터인 거는 문제가 있다. 동양인 아시 동양인이 제다이 마스터인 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식으로 주류 언론에서는 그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못 봤거든요. 이런 스타워즈 팬들이 이정재가 아시안이라서 비판했다는 건 그건 괜히 거기 억지로 끼워 넣은 것 같아요. 예?
그런 엘지비티큐 메시지를 업, 그, 그걸 비판한 건데 거기에 괜히 이정재를 껴서 잘, 잘 봐라, 얘네들, 그러니까 레슬리 헤드랜드 같은 사람들이 얘네들 이렇게 소수계 똑까지 싫어한다, 이런 그 내러티브로 돌려서 굉장히 교활해요. 그 움직임이. 이정재를 비판하는 사람은 제가 볼 때 거의 없었어요. 그런 우파 진영도 그렇고 스타워즈 팬들, 그런 유튜버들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은 이정재는 연기 잘했다고 그렇게 칭찬을 하는지 하지만 전체적으로 뭐 영어 대사가 문제를 삼은 사람들은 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이 아만다 스탠버그하고 레슬리 헤드랜드 그리고 루카스필름 회장인 캐슬린 케네디의 불만을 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보면 White people crying was a goal 뭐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아만다 어, 스탠버그가 데일리 쇼에 나와가지고 백인들 우는 걸 보고 싶다, 보, 보는 게 내 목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좀 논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자, 이제 그 레슬리 헤드랜드하고 어, 아만다가 이렇게 같이 인터뷰, 이제 보통 작품 설명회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 스트리밍에 앞서서 지난주에 이제 스트리밍이 됐죠. 그래서 이제 빈스 살로, 살로, 살로노가 어, X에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Ah yes, because when I watch Star Wars, I'm always wondering what everyone's sexual preferences are at all times. 그러니까 이게 그 질문자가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이거 보면은 저기 스타워즈, 이번 스타워즈가 가장 게이스러운 스타워즈다, 스타워즈다. 맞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막 웃어요. 좋아하듯이 웃어요. 내가 게이인 건 맞다. 게이거든요. 레즈비언. 그 레슬리 헤드랜드가. 저분도 게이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아만다, 아만다도. 그러면서 어, 굉장히 좋아해요. 하여튼. 근데 가장 게이, 게이 같은, 게이 같은 그런 스타워즈라는 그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일부러 유월에 스트리밍을 맞췄다는 얘기가 있어요. 유월이 왜냐면 성소수자의 달 아닙니까? 성소수자의 달. Happy Pride Month 딱 써있죠. The Wrap에서도 We are happy to report that The Acolyte is arguably the gayest Star Wars yet. The Wrap이라는 언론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스타워즈가 가장, 이번 스타워즈 Acolyte가 스타워즈 시리즈 중 가장 게이스러운 스타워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Happy Pride Month 그러는데 내용이 좋아야지 게이 어젠다를 꼭 넣어야 됩니까? 예? 그거예요. 사람들이 불만을 삼고 있는 거. 다음 장을 보겠습니다. 이게 평점이 굉장히 지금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Rotten Tomatoes에서 평점이 굉장히 높아요. 평론가들 사이에서는. 하지만 팬들은 굉장히 박하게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팬들이 얼마나 어떤 점수를 줬는지. 보면 마샤 루카스가 이제 캐슬린 케네디에 대해서, 마샤 루카스는 조지 루카스의 어, 전 부인입니다. 스타워즈를 편집을 해가지고 아카데미 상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스타워즈가 정말로 인기가 많아진 데 있어서는 그 숨은 공신이 바로 마샤 루카스가 아니냐. 그래서 뭐 티셔츠도 Star Wars Edited by Marcia Lucas, 마샤 루카스 편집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스타워즈 매니아들 중에서는 일부는 마샤 루카스 때문에 스타워즈가 떵 뜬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비판합니다. 마샤 루카스가 최근 스타워즈 내용들이 너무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t seems to me, 중간에 보면 It seems to me that Kathy Kennedy and J J Abrams don't have a clue about Star Wars. 그 sequel 시리즈 얘기하는 거예요. 제이제이 Abrams가 에피소드 칠 어, The Force Awakens 연출했죠. 그리고 그걸 총괄했던 게 이제 Kathy Kennedy, Kathleen Kennedy를 얘기하는데 둘 다 스타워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They don't get it. And J J Abrams is writing these stories. When I saw that movie where they kill Han Solo, I was furious. Han Solo 어, 자기 아들한테 죽임을 당하죠. 에피소드 칠에서. 근데 그 장면 보고 굉장히 굉장히 분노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woke agenda를 비판하는 거예요. 마샤 루카스가, 루카스가 그러면서 Absolutely, positively, there was no rhyme or reason to it. 절, 이게 그럴 스토리가 아닌데 왜 죽였는지 모르겠다 이런 겁니다. You don't get the Jedi story, you don't get the magic of Star Wars, you're getting rid of Han Solo. 너는 제다이를 모른다, 이들은. 스타워즈를 모른다. 지금 캐슬린 케네디를 두고 특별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솔로를 없앤, 죽여 없앤다고? 너네들은 스타워즈를 모른다. And then at the end of this last one, The Last Jedi, they have Luke disintegrate. Last Jedi 에피소드 팔이죠. 그걸 보면은 루크 스카이워커가 이렇게 그 사실상 죽, 죽는 에너지를 너무 많이 소비해가지고 force를 너무 많이 소비해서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도 스타워즈를 이해하지 못하는 행, 행위들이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 그 점차적으로 스타워즈가 어떻게 변모해 나갔는지를 해 나가는지를 해 나갔는지를 여러분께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They killed Han Solo, they killed Luke Skywalker, and they don't have Princess Leia anymore. Han Solo도 죽였고 루크 스카이워커도 스카이워커도 죽였다. 그리고 Princess 레이아는 이제 없다. 레이아 공주도 어, 없다. 왜냐면은 그 레이아 공주를 역할을 맡은 캐리 피셔가 돌아가셨잖아요. 몇 년 전에. And they're spitting out movies every year. 매년 이렇게 스타워즈 영화 개봉시키는데 and they think it's important to appeal to a woman's audience. 이게 중요합니다. They think it's important to appeal to a woman's audience. 여성 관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이들은. 그들에게 어필하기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다. So now their male character is this female. 그래서 이제 남자 캐릭터들이 여자 역할을 하고 있다. 저도 그 생각이 들었어요. sequel 시리즈 보면서.
그 여자들을 꼭 주연으로 만들고 로그원 때부터 다 이렇게 여자들이 주인공이잖아요. Who's supposed to have Jedi powers. 그리고 이 여자들이 제다이 파워 갖고 있고 but we don't know how she got Jedi powers or who she is. 우리는 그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사실 레이가 누군지도 잘 모르, 몰랐잖아요. sequel 시리즈도 그렇고 이번에 지금 어, 아콜라이트 보면 또 여자들이 주인공인데 왜 제다이 파워를 갖고 있는지 모르고 누군지도 모르고 어떻게 제다이 능력을 갖추, 갖추게 됐는지를 모른다. It sucks. 엉망이다. The storylines are terrible, just terrible, awful. 스토리라인 자체가 엉망이고 다 그냥 terrible이다. 최악이다. You can quote me. J J Abrams, Kathy Kennedy, talk to me. 그러면서 어, 내가 이렇게 말한 거 보도해도 된다. J J Abrams, Kathy Kennedy, 나한테 뭐 불만 있으면 나한테 얘기하라 이거죠. 얼마나 짜증났으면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겠습니까? 마샤 루카스가 최근 스타워즈 내용들을 보면 스타워즈를 진정으로 좋아하는 팬들은 최근 시리즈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 어, sequel 시리즈는 안 보게 돼요. 다음 장을 볼게요. 자, 이겁니다. 그 Rotten Tomato 보면은 구십 퍼센트의 그런 평점, 지금 구십일 퍼센트 뭐 왔다 갔다 해요. 평론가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그 어젠다를 push하는 걸 좋아해요. 여성, 페미니즘, 그 다음에 엘지비티큐 좋아해요. 하지만 audience score 보십시오. 관객 점수는 이십칠 퍼센트에 그칩니다. 이십칠 퍼센트. 관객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그 보면은 그리고 bot들이 뭐 review bombing 한다고 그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보, 그 bot들이. 그래서 그 bot들이 이렇게 그 이거 엉망 점수를 주는 거다. 그냥 그 지지 그 싫어하는 이번 시리즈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다 보, 똑같이 뭐 계정 만들어서 비판을 해서 저렇게 점수가 깎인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 실상 그게 다릅니다. 이걸 확인한 유튜버가 있었어요. 근데 하나하나 평점 최고 점수 준 사람들 보니까 오 점 만점 최고 점수 준 사람들 보니까 다 그전에는 그 어떤 영화나 드라마를 리뷰한 적이 없고 이게 처음인 거예요. 어떻게 요, 요걸 위해서 오 점을 준 겁니까? 그러니까 이 영화, 이 드라마 극찬하기 위해서 계정을 판 거죠, 사실상. 그러니까 제대로 된 평론가, 제대로 된 팬이면은 이것만 평-, 평가하겠느냐고요. 다른 시리즈들도 있겠지. 이런저런 다른 드라마나 영화들도 이렇게 점수를 줬겠죠. 근데 보면은 그 계정 들어가 보면은 일일이 최고 점수 준 사람들 보면은 이것만 평가한 거예요. 오 점 만점 주려고. 아니면 한두 개 더. 네. 그리고 다른 사람들 그 최하 점수 보면은 다른 드라마, 영화들 점수 많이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review bombing이라는 말은 말도 안 돼요. 이렇게 그 군대처럼 댓글 부대처럼 이거를 평점을 깎고 이런 거는 저는 사실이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 장을 볼게요.
네, 그래서 Acolyte stars Amanda Amandla인가요? 예, Stenberg and Lee Jung-jae on cosmic connection between Mae and Sol. 자, 소울 역할에 이정재가 나왔는데 이정재는 굉장히 제가 볼 때 연기를 잘했고 이정재가 거의 주연급 조연으로 어, 나온 것 같아요. 주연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러니까 이정재, 그러니까 일 편, 이 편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예, 나쁘진 않았지만 좀 앞뒤 전후가 맞지 않는 그런 모습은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정재가 메이의 쌍둥이, 쌍둥이가 죽었다고, 죽은 걸 봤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다음 편에서 메이가 살아있더라, 내 자매가, 내 쌍둥이 자매가. 그러니까 네 말을 믿는다. 그냥 바로 그렇게 믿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자기 눈앞에서 죽었다는 걸 봤다는데. 그 이제 앞뒤 전후가 맞지 않는 그런 모습이 조금 나오긴 하지만 저는 전반적으로 일, 이 편은 저는 나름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일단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뭐 엘지비티큐 메시지 처음엔 모르겠어요. 일, 이 편만 놓고. 근데 삼 편을 기대, 기대하래요. 많은 분이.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정재 극찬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The Acolyte's Lee Jung-jae is an instant favorite for Star Wars fans. 이정재가 어, 인기가 많다는 겁니다. 이번 시리즈 그 캐릭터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거예요. 예, 다음 장면 볼게요. The actor has been compared to Liam Neeson's Qui-Gon Jinn and has been called an instant favorite for many viewers. 그 프리퀄 시리즈 에피소드 일, 스타워즈 에피소드 일, 보이지 않는 위험이죠. 팬텀 메너스에서 콰이건, 리암 니슨이 이제 연기한 콰이건 진 그 역할을 그, 그 역할이 연상이 된다고 그러는데 실제로 이정재가 인터뷰에서 콰이건 진 보면서 어, 자기 캐릭터를 만들어 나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콰이건 진 같은 그런 제다이 마스터를 묘사하고 싶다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콰이건 진이 약간 안티 기득권, 굳이 말하자면 안티 기득권 제다이예요. 그런 그 룰을 항상 따르지 않, 항상 따르지만은 않는 그런 제다이로 나옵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자, 앤서니 브래시가 이렇게 그 밈을 올렸습니다. Put a chick in it, make her lame and gay. 그러니까 스타워즈가 이제 너무 그 여성 그리고 게이 어젠다를 push하고 있다는 겁니다. 페미니즘 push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분도 이제 해시태그 알아이피 Star Wars 이렇게 써 있고요. 고이 잠들어라 스타워즈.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에피소드 삼 어, 시스의 복수, Revenge of the Sith를 이렇게 좀 패러디한 건데 You misgendered me 해가지고 막 분노하고 있는 애너킨 스카이워커입니다. 예. 다스베이더가 되는 거죠, 나중에. 너 내가 뭐 여잔데 남자라고 지칭해? 화났어. 그런 거예요. You have misgendered. <laughs> 그 밑에 오비완이 You have misgendered yourself. 네가 너 스스로 그렇게 너 젠더를 잘못 언급하고 있다 이건데, 뭐 실제 스타워즈에서는 그 you, you have done that yourself죠. 네가 너 스스로 망치게 한 거다. 그 장면인데 그걸 패러디한 겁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자, no surprises here. Next Star Wars showrunner confirms Disney moving away from George Lucas' idea of the Force. 그 Force에 대한 그런 그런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바꾼대요, 이번 드라마가. 특히 에피소드 삼에서 어, 그런 장면이 나온다고 합니다. 저도 그러니까 에피소드 삼 한번 다 보려고. 저는 사실 스타워즈 좋아하긴 하지만 드라마 시리즈는 거의 안 봤습니다. 맨달로리언도 안 봤고 어, 거의 안 봤어요. 예, 뭐 아, 아, 애니메이션 시리즈도 거의 안 봤고 한, 한두 개 정도만 봤고. 근데 이번 드라마는 제가 계속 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이정재가 나와, 나와서도 그렇고 좀 그래도 그 murder mystery잖아요. 미스테리 추리극으로 만들었거든요, 이번 스타워즈 시리즈를. 그래서 좀 그것도 좀 색다르고 괜찮을 것 같다 싶었는데 처음부터 추리할 게 없습니다. 살인범이 나와요. 그 메이 쌍둥이입니다. 예. 다음 장면 볼게요. Woke director mental breakdown after Acolyte ratings disaster goes viral. 이게 점수가 쭉쭉쭉 내려가요. 처음에는 막 사십 점대였다가 삼십 점대였다가 어, 이제는 이십구, 아까 보셨죠? 이십구 점. Woke director, 엘지비티큐 그, 그, 그 어젠다를 push하는 감독은 건 맞습니다. 레슬리 헤드랜드가. 그래서 근데 지금 이렇게 박살나고 나서 시즌 투 원래 계획하고 있었는데 시즌 투가 cancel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콜라이트가. 그리고 다른 스타워즈 프로젝트도 맡긴다고 그랬는데 그 레슬리한테. 근데 그것도 다 어, 폐지시켰다고 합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이거 보시면 보, 보세요. 그 댓글들 보면은 <clears throat> 유튜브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보면 스타워즈 관련, 아콜라이트 관련. The paid positive critic reviews on Rotten Tomatoes and similar aren't just lies, they're bordering on fraudulent. 이건 사기다. 이렇게 돈 받고 리뷰 좋게 해주, 해준 거다, 이번 드라마. 근데 실제로 Rotten Tomato가 평론가들한테 돈을 주고서, 아, Rotten Tomato가 아니라 그 영화 제작자들이 돈 주고 평론, 아니면 평론 점수 잘 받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많이 있어요. 그게 폭로되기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돈 받고 좋은 점수 준 거다. 그런 겁니다. She is delusional 그런 거고, 뭐, 그, 댓글들이 보면은 다 이거는 좀 조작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관객 점수가 진짜 점수다. 저는 관객 점수가 진짜 점수라고 봐요. 근데 일, 이 편은 저는 기대 이상이었어요. 솔직히 제 개인적인 <clears throat> 평가는. The Acolyte showrunner Leslie Headland says preview audiences regularly praise series as the gayest Star Wars. 이걸 자랑스럽게 얘기해요. 이거 가장 게이스러운 스타워즈인 거를 본인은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레슬리 헤드랜드가. 이게 자랑스러워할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본인이 레즈비언인데, 뭐 본인이 레즈비언인데 내가 내 스토리 만드는데 레즈비언 스토리를 안 넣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캐슬린 케네디, 스타워즈 그 총괄하는 그 루카스필름 회장 캐슬린 케네디가 레슬리 헤드랜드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너 스토리를 만들어라. 스타워즈 스토리를 만들지 말라. 말고 너의 스토리를 넣어봐라 하고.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삼십사 퍼센트일 때 제가 캡처를 한 건데 쭉쭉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 cool, glad we agree. Critics don't make you money on shows that cost millions of dollars on streaming platform, platforms that lose subscribers. 디즈니 같은 경우에 구독자 많이 잃어, 잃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 시리즈, 아콜라이트 드라마 시리즈 총 제작비가 일억 팔천만 불이나 된다고 그래요. 제가 볼 땐 그 돈 못 번다고 봅니다. 이걸로 저는 캐슬린 케네디는 회장직에서 쫓겨나야 된다고 봐요. 스스로 사임하거나 사임하거나 퇴출당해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예, 캐슬린 케네디 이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과거에 뭐 주라기 공원, 뭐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뭐 몇 개 이렇게 제작해서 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제작에 크게 관여하지는 또 않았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작에 대해서 잘 모르고 처음부터 이 사람한테 맡긴 루, 조지 루카스가 조지 루카스가 디즈니한테 루카스 필름 판권을 팔았을 때 캐슬린 케네디한테 맡겼던 게 맡기라고 당부한 게 조지 루카스였거든요. 조지 루카스가 자체가 실수를 했다. 어, 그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 볼게요. 그래서 George Lucas says a lot of the ideas from the original Star Wars have been lost since the sale of Disney. 스타워즈 매각이 한 십 년 전에 했는데 이제 조지 루카스가 디즈니한테 근데 이제 오리지널 스타워즈 아이디어가 다 사라졌다. 그 스타 그 조지 루카스가 에피소드 칠, 팔, 구에 대한 시놉시스까지 이렇게 써서 넘겼는데 밥 아이거 그 디즈니 씨이오가 그걸 채택하지 않았어요. 캐슬린 케네디가 또 채택하지 않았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I was the one who really knew what Star Wars was. 내가 스타워즈를 진짜 아는 사람은 나다. 당연하죠. 이걸 만든 거, 만든 분인데 스타워즈의 세계관을 만든 분이 조지 루카스인데요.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I'm a pre-Disney S W fan. After the Obi-Wan show, I couldn't. I gaslit myself to believing the sequels were okay. I was wrong. Started to cringe and hate Star Wars. Last Xmas, last Christmas, I rewatched all the films, the first six of, and the E U always will be Star Wars for me. That's enough for me. 자, Source to Chance라는 분은 이렇게 어, 글을 올렸습니다. X에. 나는 디즈니 전 스타워즈 팬이다. 오비완 쇼 이후 나는 스타워즈 팬이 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나는 내, 내 자신한테 가스라이팅을 했다. 자기 자신을 속였다는 겁니다. sequel 시리즈가 좋았다고. 하지만 좋지 않았다. 그리고 스타워즈를 싫어하게 됐다. 그리고 지난 크리스마스 때 어, 스타워즈 여섯 편 봤는데 일 편 에피소드 일부터 육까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스타워즈 그러니까 일 편부터 육 편 그리고 이유 시리즈만 진정한 스타워즈다. 그걸로 됐다. 이렇게 어, 얘기를 했는데 글쎄 에피소드 삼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 편 나쁘지는 않았는데 그 굳이, 굳이 이제 논리적으로 따지면은 좀 앞뒤 전후가 맞지 않는 모습 아니면 좀 어색하게 넘어가는 장면이 있는 건 맞고 또 독약을 줬는데 제다이한테 그걸 그대로 먹는 제다이, 제다이가 있었어요. 죄책감에 시달려서인지 그것도 저는 이상하다고 보고 하여튼 좀 이상한 장면들이 몇 개 있긴 했습니다. 근데 추리물 시-, 시도했다는 거는 저는 색다르고 좋았다고 보는데 사실 에피소드 원이 저는 그 스타워즈 조지 루카스 보이지 않는 위험이 추리물이었으면 좋, 좋았을 거다라고 스스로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번 그 드라마 시리즈 삼 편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삼 편이 가장 역대 가장 큰 논란이 될 거라고 합니다. 라스트 제다이 이후로. 그래서 삼 편을 봐야지 이제 최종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어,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 이십, 이십 몇 프로라는 거는 완전 실패예요. 관객들한테 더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평론가들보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